김건희 씨가 영부인 신분으로 고가의 명품백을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큰 파장이 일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십육 일 서울의 소리는 윤 대통령 당선 후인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 일 김건희 씨의 명품 수수 정황이 담긴 영상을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하면서 논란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십칠 일 영상에서는 최재영 목사가 김건희 씨와 여러 차례 카톡을 주고받으며 두 차례 만남을 통해 명품을 건네는 과정에 대해 보도를 했다고 합니다. 네, 서울의 소리는 김건희 씨가 대통령 취임 후 지난해 구월 십삼 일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에서 최 목사를 만나 명품을 받았으며 이 과정을 최 목사가 카메라가 달린 손목시계로 촬영했다고 전했는데요. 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당시 김건희 씨가 받은 명품은 프랑스 크리스찬 디올 송아지 가죽 파우치로 가격은 무려 삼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네, 서울의 소리는 또 자리에 앉자마자 최 목사는 자신이 준비한 선물을 김건희 여사에게 건넸다며 김건희 여사는 이날 받은 가방을 어떻게 했는지 이후 최 목사에게 언급한 바 없다. 또 지금까지 최재영 목사에게 돌려준 적도 없다고 전했습니다. 네, 매체는 또 김 씨가 최 목사로부터 명품을 받은 것은 이뿐만이 아니었다며 지난해 유월 이십일에도 같은 장소에서 백칠십구만 팔천 원 상당의 샤넬 브랜드 향수와 화장품 세트를 수수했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네, 한편 최재영 목사는 언론과의 통화에서 지난해 유월 처음 건넨 화장품 선물은 순수한 당선 축하 의미로 전달했다면서 그런데 김 여사가 나를 너무 믿었던 건지 내 앞에서 전화를 받으면서 금융위원 임명하라고 잠깐만 하더니 뒤쪽으로 가서 뭘 메모하는 걸 보고 국정에 개입하고 인사청탁을 받는구나 싶어 증거 채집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네, 이 모든 게 사실이라면 네, 정말 심각한 상황인데요. 네, 그런데 이런 중요한 사건을 언론들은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다루지 않는 걸까요? 네, 만약 문 대통령 부인인 김정숙 여사나 이재명 대표 부인 김혜경 씨가 이런 짓을 했다면 아마 하루 종일 언론에서 물어뜯고 난리가 났을 텐데요. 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현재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이 네, 정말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빠르게 후퇴하고 있습니다. 네, 풍자 만화인 윤석열 차를 때려잡았던 윤석열 정부가 결국 만화 웹툰 분야 시스템을 정부가 주도해서 이끌겠다고 밝히면서 논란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습니다. 네, 사실상 블랙리스트를 뛰어넘은 문화산업 전체의 탄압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현재까지 만화 웹툰 분야의 유일한 전문기관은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이었는데 이 기관은 지난해 윤석열 차 풍자 만화로 인해 현재 윤석열 정부가 주요 지원기관에서 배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유인촌 문체부 장관은 이십칠 일 열린 만화 웹툰 산업 현장 간담회에서 현재 거의 모든 드라마나 영화의 원천 콘텐츠로서 만화 웹툰이 사용되고 있다.
이제는 국가 정부가 나서서 본격적으로 이 분야를 진흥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한다며 직접 기구도 키우고 진흥위원회도 만들어야 할 것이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말이 좋아 진흥이지 이건 뭐 대놓고 정부에서 검열하겠다는 소리인데요. 네, 이날 윤양수 문체부 콘텐츠국장도 내년부터는 과감하게 국가 단위에서 문체부가 끌고 가겠다며 연말까지 만화 웹툰 발전안을 발표하려고 준비 중이다라는 말까지 내뱉었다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전기 의료는 민영화하겠다면서 저런 건 또 국가 주도로 하겠다니 지들 멋대로다. 이거 완전 공산당이 따로 없다. 북한 김정은이 따로 없네. 이게 민주주의냐라는 댓글을 달며 정부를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너무나 황당합니다. 언론 장악, 방송 장악에 이어 이제는 아예 문화예술 부분도 검열까지 하겠다는 윤석열 정부. 네, 정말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았다가 민주주의가 빠르게 폭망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홍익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이십팔 일 윤 대통령의 해외 순방을 두고 비즈니스 외교라면 해외로부터 자본을 유치해야 하는데 자본을 유출했다라며 돌직구를 날렸다고 합니다. 네, 정말 속이 다 시원한데요. 네, 홍 원내대표는 원내대책회의에서 대통령이 해외 순방에서 사상 최대 예산인 오백칠십팔억 원을 사용했다는 게 논란이 되자 대통령실은 순방으로 오십사억 달러, 우리 돈 칠조 원의 대규모 투자를 유치했다고 반박했다. 하지만 미국과 영국이 우리와의 정상 외교를 통해 우리 기업의 투자 유치를 한 성과만 백오조 원이라며 윤 정부의 말장난에 직격탄을 날렸다고 합니다. 네, 백악관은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 뒤 한국 기업들로부터 무려 오백오십억 달러의 투자 유치를 했다고 발표했고, 영국은 윤 대통령의 국빈 방문 뒤 신재생에너지 사회간접자본 관련 투자 이백십억 파운드를 유치했다고 밝혔는데요. 네, 그런데 윤 대통령은 고작 순방 성과라고 밝히면서 칠조 원을 유치했다고 떠벌리고 있으니 너무나 황당한 상황입니다. 홍 원내대표는 또 윤 대통령 외교 성과는 자본 유치가 아니라 자본 유출이다. 한국 경제보다 글로벌 경제를 더 걱정하는 대통령인 것 같다고 강하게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백오조 퍼주고 칠조 유치해놓고 이것도 외교 성과라고 내세우냐. 영업사원이 이 정도면 퇴사시켜야지라는 댓글을 달며 정부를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순방비는 역대급으로 써대면서 허구한 날 부인 데리고 해외만 나가더니 성과는 없으면서 돌아다니면서 다 퍼주기만 하는 대통령을 보고 있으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